혹시 LG 콤보 세탁기 고민 중이신가요? 세탁은 LG니까 믿어도 되지 하다가 건조는 진짜 괜찮을까? 전기세 폭탄 맞는 거 아니야? 솔직히 다들 여기서 멈칫하죠. 오늘 영상은 실제 사용자들이 제일 많이 검색한 질문 5가지를 바탕으로 LG 콤보 세탁기 정말 괜찮은지 단점까지 포함해 싹 정리해드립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할인 링크도 걸어뒀으니까 가격 오르기 전에 꼭 확인해보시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건조 성능 괜찮을까? 이 질문이 단연 1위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히트펌프 방식 덕분에 상급입니다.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는 옛날 히터 방식이 아니라 저온 제습 방식이라 옷감 손상 적고 수건도 뽀송하게 살아납니다. 다만 표준 건조로는 약간 덜 마를 수도 있어요. 그럴 땐 강력 건조 옵션으로 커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번 돌리면 5, 6시간 이런 후기 보셨을 텐데요. 표준 세탁 건조 코스는 약 5시간 30분 걸립니다. 하지만 AI 맞춤 세탁이나 time saving 모드 쓰면 세탁만 39분, 세탁 건조도 약 2시간 내외로 확 줄어듭니다. 특히 밤에 돌리고 아침에 꺼내 입는 루틴, 이게 진짜 편합니다. 1인 가구나 맞벌이 부부에겐 시간 효율성 최고예요. 게다가 LG 콤보는 인버터 DD모터 히트펌프 조합으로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세탁 건조 한 번 돌릴 때 전기세는 약 120에서 150원 수준, 하루 한 번 돌려도 한 달 약 5,000원 내외니까 분리형 대비 확실히 전기와 물 사용이 효율적입니다. 그런데 건조기 쓰다 보면 먼지 필터 관리 스트레스죠. LG 콤보는 3중 먼지 필터, 자동 콘덴서 세척 기능 덕분에 보풀 제거도 잘 되고 청소도 주 1회 물로 헹구면 끝. 열대 먼지 확 날리는 구조도 아니라 관리 편의성도 훌륭합니다. 또한 히터 방식이었다면 걱정할 만한 포인트. 하지만 LG 콤보는 저온 히트펌프 방식이라 옷감 수축이나 손상 거의 없습니다. 실크, 니트 기능성 운동복도 섬세 건조 코스로 돌리면 안전하게 마를 수 있어요. 단, 울 또는 극세사 이불은 울 전용 코스 추천드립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세탁과 건조가 한 통이라 중간에 꺼내기 어렵다는 단점. 이건 일체형 제품 특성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럼 뭘 사야 하냐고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두 가지 모델 알려드릴게요. 먼저 베스트 pick LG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콤보 FH25VAX 모델입니다. 복잡한 설정 없이 동작 버튼 하나면 끝. 세탁기와 건조기를 따로 둘 필요 없고 공간도 아끼면서 완벽한 세탁 건조 루틴이 가능합니다. 또한 4kg 용량의 미니워시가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없는 워시콤보의 단점을 보완한 모델이에요. 정상가는 494만원이지만 지금 41% 특별 할인 받아 198만 8,940원 싸게 살 수 있어요. 4인 이상 가족, 육아 가구, 빨래 자주 돌리는 집이라면 만족도 매우 높습니다. 다음은 가성비 pick LG 트롬 워시콤보 FH25VA 모델입니다. 베스트 pick 제품에서 미니워시만 빠진 모델로 미니워시를 굳이 사용하지 않을 분들께는 10만원에서 20만원가량 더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1, 2인 가구나 첫 일체형 세탁기를 도입하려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제품 할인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정리할게요. 세탁 건조 한 번에 해결하고 싶은 분, 맞벌이 1, 2인 가구, 넓은 공간 없는 집에서 드럼 건조기 설치 어려운 분, 이런 분들께는 LG 콤보 진짜 만족도 높습니다. 특히 2024년부터는 기존 히터 방식이 아닌 건조기와 동일한 히트펌프 방식을 탑재한 일체형 세탁 건조기가 나왔다는 점에서 이제는 세탁기에 있는 건조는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을 접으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